2025년 11월 AI 버블, 기술주 조정, 비트코인 폭락. 은퇴라는 단어가 괜히 불안해지는 시기입니다. 퇴사나 은퇴를 앞둔 분들이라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AI 버블이라는데 나스닥에 투자하고 은퇴해도 괜찮을까? 슈드로 안전하게 갈까? 성장 없으면 자산이 안 자라는데. 그래서 오늘은 지난 1편 SCHD 더하기 QQQ 조합에 이어 SCHD 더하기 TQQQ 시뮬레이션을 준비했습니다. 2022년 폭락, 2023년 회복, 2024에서 2025년 기술주 랠리와 조정. 이 모든 구간을 지나 5억 파이어족이 매달 400만원씩 꺼냈으면 버틸 수 있었는지, 은퇴자가 레버리지 TQQQ를 쓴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현실적으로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1. 시뮬레이션 조건. 2022년 1월에서 2025년 11월 초기 자금 5억 원, 첫해 생활비 4,800만원 제외 후 4억 5,200만원을 2022년 1월 3일 일괄 투자, 그리고 매년 1월 2023년, 2024년, 2025년 각각 4,800만원씩 총 1억 4,400만원을 매도 방식으로 인출, 배당금은 세후 전액 재투자. 오늘 비교할 6가지 포트폴리오입니다. 1. SCHD 100%, 2. TQQQ 100%, 3. SCHD 70% 더하기 TQQQ 30%, 4. SCHD 30% 더하기 TQQQ 70%. 그리고 지난 영상에선 시뮬레이션 하지 않았던 5. TQQQ 50% 2022년 1월 더하기 TQQQ 50% 2023년 1월, 6. SCHD 30% 더하기 TQQQ 35% 2022년 1월 더하기 TQQQ 35% 2023년 1월을 추가했습니다. 결과는 1억 6천 대 16억 6천. 과연 충격적인 조합은 어떤 조건일까요? 2. 케이스 1. SCHD 100%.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흔한 은퇴자 포트입니다. SCHD 100% 투자 결과는 총 인출금액 1억 4,400만원, 누적세후 배당금 4,990만원, 2025년 11월 평가액 4억 2,555만원. 배당 ETF라서 2022년 금리 인상기 폭락도 작게 맞았고 AI 버블 구간에서도 완만하게 회복했습니다. 안전성이 필요할 때 SCHD는 정말 훌륭하지만 지나치게 안전하면 장기 생존력에서 밀릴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3. 케이스 2 TQQQ 100%. TQQQ는 QQQ의 3배 레버리지, 상승장에서는 QQQ를 압도하지만 하락장에서는 하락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TQQQ 100% 투자 결과는 총 인출금액 1억 4,400만원, 누적 세후 배당금 421만원, 2025년 11월 평가액 1억 6,674만원.
2022년 폭락장을 거치고 1년 만에 TQQQ는 마이너스 80%를 기록했죠. 그 상태에서 매년 4,800만원씩 인출을 하다 보니 3년 11개월 후 남은 돈이 1억 6천. 이 케이스가 말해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레버리지는 은퇴자에게 치명적일 수 있다. 생활비 인출 더하기 레버리지 하락, 복구 불가능. 이 케이스는 오늘 영상에서 가장 무서운 결과입니다. 4. 케이스 3 SCHD 70% 더하기 TQQQ 30%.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선택하는 조합이죠. 안정 70%, 성장 30%. 과연 결과도 안정적인 성장이었을까요? 총 인출 금액 1억 4,400만원, 누적 세후 배당금 3,573만원, 2025년 11월 평가액 4억 7,931만원. SCHD가 바닥을 단단하게 지켜줬고 TQQQ가 상승장에서 회복력을 만들었네요. 다만 TQQQ는 하락기에 거치식 투자로 상승 구간이 짧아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안정 더하기 성장이 가장 무난한 조합으로 꽤 좋은 결과를 만들었죠. 5. 케이스 4 SCHD 30% 더하기 TQQQ 70%. SCHD 30% 더하기 QQQ 70%도 최고의 은퇴 조합이었는데요. 과연 TQQQ도 같은 결과일까요? 총 인출 금액 1억 4,400만원, 누적 세후 배당금 1,689만원, 2025년 11월 평가액 5억 5,128만원. TQQQ 100%는 폭락에서 무너졌지만 30% SCHD가 안정적인 현금 인출 역할을 해주면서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었네요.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4개 조합의 이야기인데 이제부터가 진짜 충격적인 보너스 트릭입니다. 6. 케이스 5 TQQQ 50% 2022년 1월 더하기 TQQQ 50% 2023년 1월. 2022년은 금리 인상기인데요. 시장이 불안한 상황. 신중한 은퇴자라면 2년에 나눠서 거치식으로 투자했을 겁니다. 신중하게 분할 매수한 결과 총 인출 금액 1억 4,400만원, 누적 세후 배당금 2,610만원, 2025년 11월 평가액 16억 8,609만원. 같은 TQQQ에 동일한 금액을 투자했지만 하락기에 나눠서 산 덕분에 결과가 말도 안 되게 달라졌습니다. 2022년 폭락 이후 2023년 초에 나머지 절반을 투자했기 때문에 하락기는 절반만 맞고 상승은 100% 다 누린 거죠. 7. 케이스 6 SCHD 30% 더하기 TQQQ 35% 22년 더하기 TQQQ 35% 23년. 그럼 최적 조합인 SCHD 30% 더하기 TQQQ 70% 조건에 TQQQ를 2년에 나눠서 거치식으로 투자했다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총 인출 금액 1억 4,400만원, 누적 세후 배당금 3,221만원, 25년 11월 평가액 16억 1,483만원. 이 조합은 더 인상적입니다. 케이스 5와 거의 같은 폭발력을 보여주면서도 하락기의 변동성은 크게 줄였습니다. 8. 교훈 및 정리. 단순 조합에선 SCHD 30% 더하기 TQQQ 70%가 5억 5천만원으로 1등, 하락기에 2년에 걸쳐 분할 진입으로 TQQQ 50% 더하기 TQQQ 50% 16억 8천만원 놀라운 결과. 다만 하락기가 지속되었다면 TQQQ를 분할 매수했더라도 생존을 위협받았겠죠. 은퇴자는 수익률 싸움이 아니라 생존 싸움이니까요. 그 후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 지금 은퇴를 앞두고 있다면 여러분이라면 어떤 조합을 선택하시겠어요? 안정의 SCHD 100%, 성장의 QQQ 100%, 성장도 위험도 3배인 TQQQ 100%, 혹은 SCHD와 성장을 섞은 생존 포트폴리오. 같은 금액, 같은 기간이지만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은퇴 자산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은퇴 포트폴리오 전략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같은 길을 걷는 파이어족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JC에게 가장 든든한 배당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